그러니까 관봉권과 관련해서 이거 검찰이 일부러 건진법사랑 김건희 여사 봐주려고 관봉권 띠지 묻은 거 아니냐. 이제 그런 의혹을 민주당에서 막 엄청 얘기했죠.
그런 의혹이 있었죠.
그러면서 크게 얘기한 게 두 가지예요. 백해룡 경정까지 같이 가세를 했었는데 첫 번째가 한국은행 띠지가 있으면 이걸 추적할 수 있다 라는 얘기였고, 두 번째가 한국은행 관봉권이라는 거는 대통령실이나 아니면 국정원 특활비다.
어, 그렇게 얘기 나왔었어요.
음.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두 개 다 한국은행 상대로 팩트체크를 했는데
관련해가지고 우리 국회가 가짜뉴스 생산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답답해가지고 참다 참다 못해서 시중은행에서 직접 관봉권을 인출을 해왔습니다. 여기 있는데요. 이렇게 관봉권입니다. 예, 이 관봉권 띠지를 보시고요. 제가 어느 은행에 어떤 창구에서 이거를 인출해 왔는지 혹시 아실 수 있겠습니까?
모르겠는데.
모를 것 같은데요. 제가 저기 발권국장.
발권국장님,
예, 예, 여기에는 그것과 관련된 정보는 없습니다.
제가 이거를 어느 시중은행에서 가지고 왔는지 아실 방법이 없으시죠?
그렇습니다.
그 어떤 경우든지 간에 한국은행이 정부에다가 관봉권으로 현금으로 돈 갖다 주신 거 뭐 최근 십 년 안에 있으세요?
예, 정부 예금이 그 현금으로 나가는 거는 없습니다.
실제로 한국은행 관봉권 띠지에 있는 정보로는 추적이 불가능해요.
없죠.
이건 한국은행 총재가 명확하게 확인을 했고, 두 번째로는 한국은행은 정부에다가 십 년 안에 현금을 갖다 준 적이 한 번도 없답니다.
어. 예.
다 계좌이체를 한대요.
어, 그래요.
그러니까 지금 이런 내용들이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음모론들이 다 거짓으로 이미 밝혀졌어요.
어. 예. 어허.
그리고 대검에서 자체 감찰 결과를 봐도 이미 어느 정도 다 나왔거든요.
예.
그런